안녕하세요. 일 일 이 영상 하는 남자 트집입니다. 최근 개인적인 사정으로 영상 업로드를 많이 못해 며칠간 묵혀뒀던 영상 오늘 다 풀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헤지펀드 선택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육속사포 레넥톤 캐리 덱으로 중국 월드 챔피언 후안미에 선수의 꿀덱입니다. 이 덱은 최근 후안미에 선수가 이 연속 일 등을 하며 화제가 된 덱이고, 그로 인해 중국에서는 자주 보이는 덱이며 이미 일 티어 덱으로 평가받고 있는 덱입니다. 이 덱의 빌드업은 사이퍼를 활용한 빌드업이 가장 좋습니다. 레넥톤이 나오기 전 제드를 레넥톤 짬통으로 사용하기에 초반에 사이퍼가 나와 사이퍼 빌드업이 가능하다면 사이퍼를 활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이퍼 보상으로는 이백오십의 프라이팬, 사백십의 프라이팬을 노려 속사포 상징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사이퍼를 받는다고 확정적으로 프라이팬을 얻을 수 있는 건 아니기에 꼭 사이퍼를 받아야 이 덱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속사포 문장 증강을 선택하던가 초밥에서 프라이팬을 얻었다면 그때 플레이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실제 후안미에 선수도 이 라운드 속사포 문장 증강 선택 후 플레이하였습니다. 레넥톤의 아이템은 속사포 상징 필수에 수은, 총검 혹은 방끝이 가장 좋고, 세주아니에게 수맥 및 각종 방템을 남은 템 제리와 드레이븐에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 덱은 육속사포 덱으로 공속은 이미 넘쳐납니다. 딜러들에게 구인수 같은 공속템 만들어줄 필요 없으며 레넥톤에게는 수은, 총검, 방끝 등 생존력을 올려줄 유틸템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백오십 스택으로 프라이팬이 나왔네요.
俺很生气，后果很严重。
이러면 속사포 레넥톤 가능하죠? 속사포 만들어주고 일단 바위에 넣어둘게요. 전 지금 헤지펀드로 골드가 많으니 크림 라운드 끝나고 바로 구렙과 레넥톤 찾아줄게요. 구렙 받고 레넥 찾을게요. 제리 올려주고 나왔네요. 올려주고 잭스 올려주면 덱 완성됐죠? 총검 만들어주고 아이템 분배 좀 해줄게요. 속사포 넣어주고 지금 저 같은 경우 골드가 많아 바로 구렙 달렸지만 일반적인 경우 팔 렙에 reroll 돌려 제드, 제리 찾아 속사포 상징 제드에 넣어 빌드업 해주시면 됩니다. 속사포 제드도 상당히 좋습니다. 재빠른 처치 선택할게요. Reroll 돌려 이성작 할게요.
구인수 제리에 옮겨주고 세주이성 붙었네요. 신성기어 바루스 백스덱이네요. 고대 빠르게 삼성 찍어왔네요. 우리 아직 다 템도 없고 일 코짜리인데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백파워 말도 안 되고요. 레넥톤 수은 줄게요. 상태를 보니 사선봉 아펠덱 하려는 것 같죠? reroll 돌려 찾기보다는 판도라에 의지하고 있네요. 피가 많아 이걸로도 버틸 수 있다. 이건가요? 아펠레오나 짓고 갈 생각이고요. 제리 총검 줄게요. Reroll 계속 돌려볼게요. 하나 나왔고, 오! 붙었네요. 여긴 사황소덱이네요. Reroll 증강 먹고 자르반 삼성 찍은 것 같은데 지금은 그때 그 자르반이 아니죠?
我的世界合二为一。
분바로딜로 크로코딜로 급이고요. 보물무기고 선택 시간이네요. 곡궁 있으면 라위 가능하거든요. 이거 선택할게요. 제리이성 좋네요.
我不是来瞎胡闹的。
라위 만들어주고 오중폭덱이네요. 이 덱 좋기는 한데 브랜드 하위 호환 느낌이라 잘 안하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빈집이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 전 초이스 생각 없고요. 이 친구 결국 덱 완성했네요. 그런데 아직 이성작이 다 안됐네요. 아펠이 겹쳐 판도라로도 쉽지 않은가 보죠? 그래도 한 마리씩 남았으니 힘내면 되겠죠? 화이팅! Reroll 돌려 아펠 레오나 잡고 갈게요. 약속은 지키는 타입이고요.
我绝对不能倒下。
거리의 악마 렌가 징크스 덱이네요. 우리 딜러는 탱커인데 고양이가 잡을 수 있을까요? 택도 없는 소리고요. 레드 드레이븐 줄게요.
신성기업 바루스 백스덱이죠? 바루스도 이제 한 마리 남았네요. 엑소테크템도 좋고 완벽한 삼신기에 고점 상당히 높은데요. 네, 그렇고요. 저의 사랑스러운 친구 사선봉 아펠덱이죠? 결국 아펠 이성 못 찍었네요. 불쌍한데 다음 턴에 팔아줘야겠네요. 친구야, 조금 늦었네. 십렙 갈게요. 가렌 올려줄게요. 여긴 오중폭덱이죠? 십 렙에 오코들 이성자까지 모두 끝냈네요. 원래면 충분히 일 등 가능한 상황인데 하필 저를 만났죠? 와, 이거 레넥톤 실화인가요? 바코 삼성 찍어봐도 이길 것 같은데요? 마지막 상대 아까 그 증폭덱이죠? 질 수가 있을까요? 오늘은 속사포 레넥톤 덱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봐요.